자꾸 당기는 당 섭취 줄이는 간단한 방법. 일. 첨가당 대체할 자연식품 찾기. 같은 삼십 그램을 비교했을 때 토마토에는 일 그램, 토마토 페이스트에는 포지, 토마토 케첩에는 육 그램의 당이 함유되어 있다. 첨가당은 열량이 높고 영양은 적다. 음료나 아이스크림 대신 제철 과일을 먹고 설탕 양념보다는 배, 사과, 양파를 활용한다. 이. 음료 대신 물 마시기. 갈증이 나는 순간에 마시는 탄산음료는 물보다 더 시원하게 느껴진다. 탄산음료 대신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 당뇨병 위험이 삼십오 퍼센트 줄어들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. 보리차나 현미차 같은 곡물차를 탄산을 포기할 수 없다면 탄산수로 바꿔본다. 삼. 가공식품은 작은 크기의 것을 선택. 당장 단 과자나 음료가 너무 먹고 싶다면 일단 가장 작은 사이즈를 선택한다. 의외로 그만큼의 용량으로도 만족을 느낄 수 있다. 사. 양념 만들 때 설탕을 먼저 넣기. 입자 크기에 따라 재료가 스며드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분자가 가장 크고 흡수가 가장 더딘 설탕을 먼저 넣는다. 조직 내 수분을 빠지게 하는 소금이나 단백질을 응고하게 하는 식초는 나중에 넣는다. 이렇게 해야 음식에 설탕이 잘 스며들어 당을 과도하게 사용하지 않는다.